다음 사연은 예, 현식 씨가 한번 네, 이 사연이고요.
네. 아, 제가요?
여기 사연은 이 글과 함께 읽어주시면 됩니다.
아, 제가 마이크 없어도 되지?
네.
뭐지? 포털 사이트 메인인데?
네.
아, 이거 나구나?
이거 윤슬님께서 보내주셨고요. 포털 사이트가 메인에 글귀를 올려 자기 생일 축하해준 줄 알고
뭐야, 이게?
아, 이불킥이죠?
감동 곱하기 6666 한 마음에 올렸으나 사실 그것은 로그인한 육성재 본인에게만 보이는 것이었던 웃픈 사연.
아, 이거 너무.
이불킥.
아, 이불킥.
아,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은, 아, 진짜 많이 창피해. 진짜 많이 창피해. 저는 이렇게까지 창피한 적 없었거든요, 별로.
귀 빨개졌어.
근데 제가 그날 이제 제 생일이 5월 2일 날 생일이어가지고, 이제 저 포털 사이트에 딱 들어갔는데 메인 화면에 육성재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가 딱 떠 있는 거예요.
와.
와, 내가 정말 많이 성공했구나. 이런 인기 1순위 포털 사이트 메인에서 나를 축하해 주려고. 와, 이거를 다른 연예인분들은 뜬 걸 본 적이 없거든요. 와, 이거를 이번 연도 5월부터 시행을 한 거구나. 와, 진짜 영광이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하고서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캡처를 해서 올렸더니 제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제 아이디에 이제 개인 정보에 생일이 뜨잖아요.
네. 네, 생일이 있으니까.
그게 자동 시스템으로 이렇게 뜨는 거더라고요.